안녕하세요. 데이지 호빵 수세미 뜰 때 한길 긴뜨기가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육 단을 다시 뜨면서 한길 긴뜨기 설명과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육 단 시작, 사슬 세 개 해줍니다. 둘, 셋. 그 다음 바늘에 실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옵니다. 바늘에 세 가닥의 실이 걸려 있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두 가닥의 실만 빼줍니다. 그 다음 바늘에 실 감아서 두 가닥 빼줍니다. 한길 긴뜨기 되었습니다. 그 다음 두 코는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합니다. 이때 바늘이 들어가는 곳은 사슬 보이는 곳의 두 가닥을 항상 걸어 주어야 합니다. 모든 코바늘 뜨기를 할 때는 이 부분에 바늘을 넣습니다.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하겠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바늘에 실 감고 두 코 빼줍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두 코 빼줍니다. 바늘에 세 가닥의 실이 걸려 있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한꺼번에 빼줍니다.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되었습니다. 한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두 코 빼줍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나머지 두 코도 빼줍니다. 한길 긴뜨기 하나 되었습니다. 그 다음 한길 긴뜨기, 바늘에 실 감아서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두 코 빼줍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두 코 빼줍니다. 한길 긴뜨기 두 개 되었습니다. 그 다음 두 코 모아주는 차례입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바늘 찔러서 실 끌고 나옵니다. 바늘에 실 감고 두 코 빼줍니다. 바늘에 실 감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습니다. 실 끌고 나옵니다. 바늘에 실 감아서 두 코 빼줍니다. 바늘에 걸린 세 코는 바늘에 실 감아서 한꺼번에 빼줍니다. 보시면 한길 긴뜨기 두 개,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두 개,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된 모습입니다. 바늘 들어가는 곳 기억하시면서 뜨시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